와, 우리 반이가 진짜 오랜만에 왔네. 노랑아, 네가 반이 보고 오라 했나? 반아, 네 집 나간 지 몇 달 만에 와. 엄마가 네 뱃속에 있을 때부터 너가 엄마 밥 줬는데 집을 나가가 안 들어오디만. 어제 노랑이가 몇 달 만에 또 오있기네 같이 왔네. 둘이 같이 나갔다 둘이 같이 들어오고 이라지. 응? 반아, 어제 굶지는 않았는 건네. 덩치가 좀 작아졌나? 반아, 아이고 이 자식아, 엄마한테 있으면 될 거를 왜 그래 방황을 하고 댕기노? 응? 아이고, 언제 다 모였네. 쪼렁이는 어디 갔니? 쪼렁이 저 밑에. 쪼렁이는 저기 궁디만 보이네. 쪼렁아, 쪼렁이는 저기. 여름이 새끼들. 노랑이는 아빠는 아니고 삼촌. <laughs> 아이고, 반이가 왔네. <laughs> 그럼 뭐?